전체 집합 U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로 이루어진 집합이고요. 이놈의 두 부분 집합 A, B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랬습니다. 자, 가조건은 A, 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다섯 개라고 말하고 있고요. 나 조건은 A 차집합 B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입니다. 그리고 다 조건이 재미있는데 small a가 A의 원소라면 이분의 A 플러스 일이 B의 원소가 되거나 또는 이분의 A 플러스 팔이 B의 원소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조건이 주어져 있죠. 이 B의 원소라는 것도요, 결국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중에 하나여야 되잖아. 즉 자연수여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A가 만약에 짝수면요, 이분의 A 플러스 일은 이분의 홀수가 되기 때문에 자연수가 될 수 없고요. 결국 B에 속할 수 없죠. 그래서 이 경우는 A가 홀수일 때만 가능한 경우고요. 똑같은 이유로 이 경우는 A가 짝수일 때만 가능한 경우가 됩니다. 맞죠? 그러면 이 이런 이 다 조건을 우리가 조금 더 알아보기 쉽게 표현을 해보면, 만약에 일이, 일이 A의 원소였다고 한다면 B에는 반드시 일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치? 그 다음에 삼이 A의 원소였다고 한다면 이가 반드시 B 안에 포함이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 오가 A의 원소였으면 삼이 B에 포함되어야 되고 칠이 A의 원소였으면 이분의 팔이니까 사가 반드시 B에 포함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알 수가 있죠. 또한 만약에 이가 A의 원소였다면 오가 B에 포함되어야 되고요. 사가 원소였다면 육이 포함되어야 되고 육이 원소였다면 칠이 포함이 되어야 되고 팔이 원소였다면 팔이 포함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이거 해석을 잘 하셔야 돼요. 이 다는요, 이 방향으로 가는 것은 참이지만 이 방향으로 가는 게 참이라고 말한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일이 A에 포함이 된다면 그러면 일이 A에 포함이 되는 거지만, 아, B에 포함이 되는 거지만 일이 B에 포함이 된다고 해서 반드시 일이 A에도 있어야 되는 건 아니다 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즉, 벤 다이어그램을 이렇게 그렸을 때 만약에 일이 A에 포함이 된다면 반드시 B에도 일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라면 일이 여기에 이렇게 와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 A에도 포함되고 B에도 포함되는 게 되는 거야. 그치? 그런데 그냥 일이 여기에 있어도 관계없다는 뜻입니다. 왜? B에 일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A에도 일이 있어야 된다라는 그거는 성립하는지 모르거든요. 이건 아직 성립하는지 아닌지 모른단 말이야.
그지? 그 여기 참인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원소 하나가 자리에 놓일 수 있는 법칙은 뭐냐면요. 이 일이라는 놈이 A에 있기 때문에 B에도 있어야 되는 경우가 있고 그냥 일이라는 놈이 단독으로 B에만 자리를 잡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 하면 예를 들어 요 경우를 볼까요? 만약에 이라는 놈이, 응? 이라는 놈이 A에 있었으면 반드시 B에는 오가 있어야 되지만, 그렇죠? B에 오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이가 A에 있어야 되는 건 아니다라는 거지. 즉, 오라는 놈은 B에 올 수 있는 이유가 두 가지인 거야. A에 이가 있었기 때문에 B에 오가 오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그냥 아무런 관계없이 단독으로 그냥 B가 오에 속하는 수도 있다라는 거. 요거 두 가지를 보셔야 됩니다. 오케이? 모든 게 다 그래요. 됐지? 그러면 이런 것을 아는 상태에서 이제 문제를 보면 B차집합 A에 속하는 모든 원소의 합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B차집합 A가 어디냐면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에 속하는 원소들의 뭐? 음, 여기에 속하는 원소들의 합의 최대값, 최소값 찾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최소값부터 한번 찾아볼까요? 최소값을 찾기 위해서 먼저 나 조건을 봅시다. 어쨌든 여기 요 영역 안에 어느 영역이냐면 표시를 할까요? 여기 녹색 영역 안에 몇 개가 와야 돼? 원소가 두 개가 와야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원소 일은 못 옵니다. 왜냐하면 여기 일 있으면 B에도 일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일이 교집합 영역에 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요거 지금 파란색 때문에 좀 헷갈리나요? 요거를 요렇게 해서 밑으로 그냥 요렇게 내려봅시다. 여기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일이 만약에 여기에 온다라는 건 우리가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에 올 수 있는 것 중에 삼이에요. 왜 삼을 먼저 보냐 하면 그때 이가 B에 와야만 되는데 B에 올 수 있는 수 중에 가장 작은 수가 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는 이가 있어야 됩니다. 아, 그러면 여기에 오가 오고 여기에 삼이 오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가 오가 오게 되면요. 삼이 반드시 B에도 있어야 되잖아. 어? 그러면 여기도 있고 B에도 있으니까 삼이 여기에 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삼이 어디에 와야 되냐면 색깔이 다 지워지네. 뭐 그냥 이렇게 여기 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전체가 세 개가 됐으니까 두 개를 더 만들어야 되는데 그때 결국은 칠이고 사인 이런 경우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이나 오, 사나 육, 육과 칠, 팔과 팔을 여기에 쓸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여기에 올 수 있는 놈 중에 가장 작은 놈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칠과 사로 가장 작은 사가 오도록 만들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육이 최소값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선생님, 뭔지 잘 모르겠는데요. 여기까지는 이해했어요. 칠, 여기, 여기까지 오, 삼, 이가 오는 것까지는 이해를 했으니까 두 개를 더 만들어야 되는데 그럼 여기 이가 오가 와도 되는 거 아닌가요? 어쨌든 오가 B에 오게 되면요. 그 오가 여기 속하든 여기 속하든 최소값은 육보다 커집니다. 이해가 되죠? 그래서 최소값은 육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하고 사 이렇게. 그지? 혹은 어떻게 볼 수도 있냐면요. 요 똑같은 그림을 이렇게 그릴 수도 있어요. 요 A고 여기가 B인 거야. 그러면 삼하고 이가 오고 칠하고 사가 온 다음에 여기가 일이어도 됩니다. 말 되죠? 혹은 여기가 얼마여도 돼? 팔이어도 됩니다. 왜냐하면 팔이 A에 있으면 반드시 B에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값은 육이 됩니다. 그지? 네. 그 다음 최대값을 구할 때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요. 여기 올 수 있는 수 중에 가장 큰 수를 봐야 되잖아. 게다가 여전히 나 조건을 만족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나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요 영역에 두 개의 원소를 놓으려면요. 자, 가장 큰 놈이 팔이다라고 생각했을 때 A에 팔이 왔다라면 여기에는 올 수 없는 거 아시죠? 왜냐하면 A의 팔에, 팔이 A의 원소이면 B의 원소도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 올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올 수 있는 놈 중에 가장 큰 놈은 육이고 그때 칠이 여기 와야 돼요. 그러니까 칠이 요 B 차집합 A에 올 수 있는 가장 큰 원소가 됩니다. A의 어떤 원소를 가졌을 때. 그치? 그 다음에 아 그러면 육이 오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여기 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사가 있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하면 육이 B에도 속해야 되기 때문에 이 육은 여기 있을 수 없고 여기 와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전체 원소의 개수가 세 개니까 다섯 개를 만들 때 여기 하나 포함되도록 만들어야 돼요. 그지? 그러면 팔은 안 되고요. 결국 이가 여기 오고 여기 오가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조건은 다 만족했으니까 아, 오 더하기 칠, 십이가 최대값이구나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가 아까 어디까지 생각을 했었냐면요. 예, 육일 때 칠이 오는 것까지 생각을 했었잖아. 그리고 그 다음에 사일 때 육이 오는 경우를 생각했기 때문에 십이가 최대값이라는 결론을 내렸는데 혹시 여기가 이가 오고 여기가 오가 오면 어떡할 거냐라는 거야. 됐죠? 그러면 나 조건 만족됐는데 아직 가 조건이 만족이 안 됐습니다. 따라서 다섯 개를 만드는데 여기에 어떤 수를 넣어서 다섯 개를 만들 수 있다라면 그놈이 최대값이 되는 걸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에 단독으로 올 수 있는 놈 중에 제일 큰 놈은 팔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왜? 팔은 A의 원소였기 때문에 B의 원소일 수도 있는데 그럴 때는 여기 올 수 있지만 그냥 팔 단독으로 B의 원소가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와도 문제될 게 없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죠? 그래서 이 B A, 즉 B차집합 A 영역에 올 수 있는 원소들은 최대 세 개가 되고요. 그때 최대값은 오 더하기 칠 더하기 팔에서 이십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 구해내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그쵸? 그러면 선생님 혹시 여기가 육 더하기 칠 더하기 팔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아까 육이 안 되는 건 봤죠? 만약에 여기 육까지 포함이 되려면 사가 와야 되는데 그러면 육은 여기도 있어야 되고 여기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요 교집합 영역에 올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요 영역에 육이 포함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육 더하기 칠 더하기 팔이 최대값이 될 수는 없습니다. 결국 오 더하기 뭐야 칠 더하기 팔이 최대값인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최대값은 이십이고 최소값은 육이 돼요. 그래서 정답은 이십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지?